벡터의 연산 응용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문항 네 문항과 부교재 문항 세 문항을 총 일곱 문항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서는 먼저 칠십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볼까요? 칠십 페이지 사 번 문항이 되겠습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자, 에이비 벡터는, 자, 요 벡터는 A 벡터, 그 다음에 에이디 벡터는 B 벡터, 그 다음에 에이씨 벡터는 C 벡터라고 합시다 라고 되어 있죠. 그랬을 때 다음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다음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일단은 이 벡터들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벡터들을 우리가 어떤 벡터인지 한번 봅시다. 일 번부터 볼까요? 자, 일 번은 자, A 벡터 플러스 B 벡터 마이너스 C 벡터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지금 A 벡터랑 요 A 벡터랑 B 벡터를 더하면, 자, 이걸 더하면 뭐가 되는 거냐면 C 벡터가 되는 건 알고 있죠. 네, C 벡터. 그러면 결국은 C 벡터 빼기 C 벡터가 되겠네요. 따라서 이 벡터는 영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론적으로 영 벡터의 크기는 영이다. 그래서 일 번은 크기는 영이 나오겠죠. 자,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 번은, 자, 이번에는 A 벡터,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입니다. 자, 이건 조금 헷갈리고 조금 어렵습니다. 어, 자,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입니다. 예. 저, 저는, 저는 이것부터 했습니다. 자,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부터 먼저 계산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니까 뒤에 거부터 먼저 했죠, 계산을. 자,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는, 자, 마이너스 B만큼 갔다가 C로 이렇게 가는 것이죠. 마이너스 B니까 B의 반대 방향, 여기 있는 그림으로 치면. 그러면 결국은 뭐가 되는 거냐면 디씨 벡터가 되는 거죠. 디씨 벡터가. 그렇죠. 결국은 디씨 벡터입니다. 덧셈 정리의 합에, 그 벡터의 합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는 디씨 벡터니까 결국은 A 벡터랑 평행하고 크기가 같으니까 A 벡터가 되겠네요. 그렇죠? A 벡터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저기 있는 준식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플러스 C 벡터의 크기는 결국은 뭐가 되는 거냐면 A 벡터 플러스 A 벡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에이 벡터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번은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또 이 번을 이렇게도 해도 되죠. 음, 즉 이렇게 해도 됩니다. 이걸 좀 길게 이렇게 몇 칸을 좀 그리는 거죠. 이렇게 해서 몇 칸 그려서 어. 자, 그러면 자, A 벡터 먼저, 먼저 간다면 A 벡터를 이거라고 합시다. 자, A 벡터. 아, 잠깐만요. 이것을 이렇게 할까요? 자, A 벡터. 음, 이걸 A 벡터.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벡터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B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그리고 C 벡터는 대각선이죠. 이게 마이너스 B 벡터. 음, 그리고 이게 C 벡터. 어, 이게 C 벡터. 결국은 시작은 여기서 시작해서 끝나는 건 여기서 끝났으니까 결국은 뭐가 되는 거냐면 이게 쭉 이 벡터가 되는 거죠. 그렇죠? 이 벡터가 되겠습니다. 아, 이 벡터. 그래서 이에이 벡터가 되는 거죠. 음, 이에이 벡터. 어, 이렇게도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칠십 페이지 육 번 문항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두 예인선 에이비가 세타의 각을 이루면서 각각 사천 뉴턴이죠. 사천 뉴턴. 아, 맞죠? 사천 뉴턴의 힘으로 배 C를 끌고 있습니다. 음, 사천 힘으로 끌고 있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일 번. 육, 세타가 육십 도일 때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그랬습니다. 세타가 어, 어, 육십 도일 때. 자, 이것을 우리가 딱 필요한 것만 그린다면 이렇게 되겠죠. C가 여기 있고, 자, 여기가 사천이 되겠고, 크기가, 자, 여기가 사천이 되겠습니다. 똑같이 사천. 그러면 여기가 A가 되고 여기가 B가 된다면 이 C의 점은 방향이 요거 두 벡터의 합, 요 방향으로 끌려오게 되겠죠. 똑같이 끌려오니까. 그럼 이건 이제 일종의 음, 사천, 사천 크기가 같으니까. 그러면은 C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제가 이것을 D라고 한다면 뭐가 되는 거냐면 씨디 벡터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근데 이건 사실 조금 물리를 한 아이들이라면 조금 쉽게 할 수 있겠죠? 음. 그러면 이제 여기가 삼십 도가 되는 거고, 자, 이렇게 내렸을 때, 자, 수선의 발을 내가 H라고 합시다. 음. 그러면은 씨디는, 씨디는 결국은 씨디는 씨에이치 벡터의 몇 배가 되냐면 두 배가 되는 거죠. 씨에이치 벡터의 두 배. 그렇죠. 아, 그럼 이제 씨에이치 벡터는, 씨에이치 벡터의 크기는, 씨에이치의 크기는, 어, 이 삼각형 에이씨에이치가 직각삼각형이니까 사천 크기에 곱하기 코사인 삼십 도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천에 곱하기 이분의 루트 삼. 그러니까 이천 루트 삼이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씨디의 크기는 얼마가 되겠습니까? 사천 두 배죠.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음, 일 번 어, 힘의 물리의 개념하고 좀 많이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번은 세타의 크기에 따라서 C의 속력이 어떻게 변하는지 말하시오 그랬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이 세타가 만약에 각이 작으면 이건 사천으로 일정한데 각이 작으면 이것의 합은 더 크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세타가 작으면, 세타가 작아지면 절대값 씨디의 크기는 커지죠. 네. 그렇죠. 어, 그러니까 속력이 점점 더 빨라지겠죠. 왜 그러냐면 절대값이 속력이니까. 그런데 만약에 세타가 백팔십 도면, 세타가 백팔십 도면, 자, 그 그림 잠깐 그리면 이러고 되죠. 내가 여기서 C가 있어서 이 방향으로 사천, 이 방향으로 사천이면 더하면 결국은 이건 영 벡터죠. 그러니까 이것이면 절대값 씨디의 크기는 얼마가 되냐면 영이 되니까 속도가 없죠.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렇죠? 이것이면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교과서 칠십칠 페이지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사 번 문항. 자, 평행하다. 두 벡터가 서로 평행하다는 개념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지금 우리가 어, 세 벡터, P 벡터, Q 벡터, R 벡터에 대하여 두 벡터 P 플러스 R과 Q 플러스 R은 서로 평행합니다. 이거 보자마자 우리는 식을 이렇게 정의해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면 P 벡터 플러스 R 벡터는, 자, 이미 K가 썼으니까 T에 Q 벡터 플러스 R 벡터다라고 우리가 되면 이 두 벡터는 평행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두 벡터는 평행하다. 어. 그럼 이제 하나하나 계산해야 되겠죠? 자, P 벡터 플러스 R 벡터는 P랑 Q랑 더하니까 뭐가 되죠? 사 에이 벡터. 사 에이 벡터 빼기 삼 비 벡터 플러스 어, R이죠? 음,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오 비 벡터가 되죠. 그러면 이것은 A 벡터 플러스 이 비 벡터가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Q 벡터 플러스 R 벡터는 Q 벡터는 케이에이 벡터 빼기 이비 벡터, 그리고 R 벡터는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오 비 벡터가 되죠. 음, 이거 정리하면 이러고 되겠습니다. 삼, 아, K 마이너스 삼, K 마이너스 삼 A 벡터 플러스 삼 비 벡터가 되죠. 자, 그런데 이 두 벡터가 지금 요 관계에 있어야 되니까 대입을 하면 우리는 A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는 이거 t에 아, 요 벡터를 적어주면 되니까 k 마이너스 삼의 A 벡터 플러스 t 곱하기 삼 B 벡터가 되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 이 값은 얼마냐면 일이고 이 값은 얼마냐면 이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따라서 t는 얼마가 되냐면 요, 요 조건에 의해서 얼마가 되죠? 삼분의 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t를 여기다 대입하면 자, 삼분의 이에 k 마이너스 삼을 집어넣은 것이 일이다 가 되겠죠. 따라서 이때 k가 이분의 구가 나오겠습니다. 그렇죠? 이분의 구가 나오죠. 음, 네. 그래서 우리 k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이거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평행할 조건, 반드시 중요한 조건입니다. 자, 평행할 조건과 세 점이 일직선 위에 있을 조건, 그 두 개는 반드시 성질 알아야 됩니다. 예. 자, 칠십칠 페이지 육 번 보겠습니다. 예, 어렵게 보이지만 음, 그렇게 아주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세 변의 길이가 이인 정사각형 오에이비씨의 둘레 위의 점 중에서 점 O가 아닌 점 P에 대하여 오큐 벡터를 뭐라고 놨냐면 오피 벡터의 크기로 오피 벡터를 나눈 것으로 정의하자. 점 P가 선분 에이비와 선분 비씨를 따라 A에서 C까지 움직일 때 벡터 오큐의 정점 Q가 나타내는 도형의 길이는, 이건 되게 음, 개념만 잘 이해하고 있다면, 제 수업 그리고 또는 동영상만 이해하고 있다면 됩니다. 이게 뭔지만 알면 됩니다. 자, A 벡터, A 벡터를 A 벡터의 크기로 나눈 것은 무엇일까요? 이건 꼭 알아야 됩니다. A 벡터 크기의 단위 벡터입니다.
크기가 일인 벡터예요. 어, 그러니까 따라서 우리는 오큐 벡터는 오큐 벡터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오피 벡터 방향에 뭐가 되는 거죠? 단위 벡터입니다. 그러니까 오피 벡터의 크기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자, 그림 보면 오피 벡터의 크기가 어떻게 되든지 간에 딱 크기가 일짜리 벡터, 이게 Q입니다. 음. 또 오피가 이러고 있어도 이것의 크기가 일짜리만 딱 가는 겁니다. Q 벡터. 또 이렇게 가도 이 크기 방향으로 이렇게 가는 거죠. 일만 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Q가 그리는 것은 뭐가 되는 거죠? 네, 반지름이 일짜리 단위원에 맞습니다. 단위원에 사분의 일만 되는 거죠. 그렇죠? 예. 그래서 Q가 그리는 것은 Q는 뭐가 되는 거냐면 단위원의 길이의 사분의 일이 되는 겁니다. 사분의 일. 그래서 뭐가 되죠? 사분의 일의 이 파이. 그래서 이분의 파이가 되겠습니다. 자, 요 개념이 그 방향으로의 단위 벡터라는 것만 알면 아주 어려운 문항은 아니죠. 그렇죠? 네. 자, 부교재 이제 펴주시기 바랍니다. 자, 제일 처음에 풀 문제는 부교재 팔십 번, 팔십오 번, 팔십육 번 그렇게 세 문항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십 번 문항 보겠습니다. 자, 작도를 제대로 할 수 있냐 없냐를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두 벡터 A 벡터, B 벡터에 대하여 X 벡터를 엑스와이 벡터가 아, 좀 복잡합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 이거 만족시킨다. 그때 X 벡터와 Y 벡터의 크기의 어, 합의 크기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이건 일종의 대, 첫 번째 묻고자 하는 건 대수 계산을 할 수 있냐. 일종의 그냥 연립방정식이죠. 연립방정식. 자, 이 두 벡터의 식을 연립방정식하면 어, 위식에다가 요, 요 일 번과 이 번이라 그럴까요? 자, 이것을 일 번, 이것을 이 번이라고 한다면 일 번과 이 번을 더하면 쉽게 우리가 알 수 있겠죠? 사 엑스 벡터는 요거, 음, 사 에이 벡터 마이너스 십이 비 벡터가 되죠. 그렇죠? 따라서 X 벡터는 요거 A 벡터 마이너스 삼 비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다시 이 뭐 X 벡터를 뭐 여긴 일 번이나 이 번 이게 연립방정식이니까 대입하면 Y 벡터 구할 수 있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A 벡터 플러스 이 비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따라서 우리는 X 벡터 플러스 Y 벡터는 두 개 더하면 되잖아요. 그냥 자 이분의 일의 A 벡터 플러스, 어, 마이너스 B 벡터가 되죠. 음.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걸 작도할 수 있냐 그거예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A 벡터 빼기 B 벡터를. 그렇죠? 음, 이걸 작도할 수 있냐? 음. 자, 여기 있는 대로 한번 해볼까요? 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 벡터면 딱 절반, 아니, 이분의 일 벡터면 절반 간 거예요. 그리고 대부분, 대부분 삼각형법입니다. 어. 그리고 마이너스 B 벡터니까, 자, B 벡터가 이거니까 이것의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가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게 마이너스 B 벡터. 조금, 어, 뭐, 예. 이해가 좀 되고 있나요? 자, 이분의 일 A 벡터는, 자, 이 절반 간 거죠. A 벡터의 절반 간 거고, 그 다음 마이너스 B 벡터는 방향 반대인 B 벡터 오니까 결국은 이 벡터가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벡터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는 X 벡터 플러스 Y 벡터의 크기는 얼마가 되죠? 이다라고 구할 수 있겠습니다. 예, 이것은 작도를 할 수 있냐 없냐라고 묻는, 어, 그런 문항이 되겠습니다. 키포인트는 그거죠. 자, 팔십오 번 문항 보겠습니다. 팔십오 번 문항은 조금 어렵습니다. 음, 조금 어렵습니다. 자, 그림과 같이 중심이 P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이인 원이 있다. 자, 원 바깥에 O에서, O에서 두, 그은 두 접선이 원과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했을 때 오에이 벡터를 이 루트 삼이다. 선분은. 그리고 그걸 A 벡터, 오비 벡터를 B 벡터라고 하자. 그때 오피를 에이비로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오피를 나타내시오 그랬어요. 오피를. 음. 자, 오피 벡터를 나타내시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주어진 숫자는 에이비의 길이는 이고, 아니 에이피의 길이는 이고, 오에이 길이는 이 루트 삼이니까 여기도 이 루트 삼, 여기도 이 루트 삼이죠. 그렇죠? 자, 여기서는 설계를 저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일단 제가 여기서 수선을 쭉 그어서 이 점을 H라고 한다면 이 오에이치 벡터는 일단은 첫 번째 키포인트가 오에이치 벡터는 오에이 벡터와 오비 벡터의 대각선의 중점이니까 결국은 오에이치 벡터는 음, 뭐가 되는 거죠? A 벡터와 B 벡터의 A 벡터와 B 벡터의 A 벡터가 이렇게 합에, 이것의 합에, 즉 A 벡터와 B 벡터 합에 얼마가 되냐면 절반이 되죠. 그렇죠? 절반이 됩니다. 아, 자, 먼저 지금 첫 번째 키포인트는 이것이 되겠습니다.
음, 그렇죠? 어. 수직으로 내린 이것이 H가 오에이치의 벡터는 A 벡터와 B 벡터의 절반이다. 두 번째는 뭐가 되는 거냐면 오피 벡터는, 오피 벡터는 오에이치와 평행함으로 오에이치에 적당한 K배를 하면은 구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에이치는 구했잖아요. 그러면은 오피의 크기와 오에이치의 크기, 따라서 우리는 오피의 크기의 절대값은 K의 오에이치의 크기의 K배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지금 이 프라임이 되는 거죠. 사실은 이 번은 이 프라임을 쓰기 위해서 만든 식입니다. 음. 지금 키포인트는 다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어. 그럼 이제 오에이치는 구했으니까 오피의 크기와 오에이치의 그 크기의 관계식 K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일단 오피를 구해 봅시다. 그렇죠. 오피. 자, 오피는 여기가 이 루트 삼이고 피에이가 이고 여기가 직각이니까 오피의 선분의 길이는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죠? 사 플러스 십이. 그렇죠? 루트 십육이 돼서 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몇 도냐면, 자, 키포인트 또 얘가 삼십 도죠. 왜 여기가 삼십 도죠? 어, 왜 얘가 삼십 도냐면, 자, 여기가 직각이고 여기가 이고 이 루트 삼인데 이것분의 이거죠, 지금. 또는 여기가 사죠, 사. 그러니까 이것분의 이것, 즉 빗변분의 높이는 뭐가 되는 거냐면 사인 세타인데, 음, 사인 세타인데 이분의 일이죠. 사인 세타가 이분의 일. 따라서 세타는 몇 도가 되냐면 삼십 도가 됩니다. 두 번, 어, 여기서 삼십 도는 이제 계산해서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따라서 우리는 세타는 삼십 도다. 음. 그렇죠? 지금 저희가 뭐 구하려고, 뭐 구하려고 하는 거죠? 지금 오에이치를 구하려고 하는 겁니다. 따라서 오에이치 선분의 길이는 얼마가 되는 거냐면 이 루트 삼에다가, 자, 이번엔 요 삼각형이죠. 자, 요 삼각형. 자, 이 루트 삼에다가 코사인 삼십 도를 한 것과 똑같죠. 그랬죠? 그러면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삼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아까 이 두 값을 여기에다 집어넣으면 뭐가 되죠? 사는 K의 삼이 되니까 따라서 K는 얼마가 되죠? 삼분의 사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피의 벡터는, 어, 삼분의 사 곱하기, 이제 일 번에다 넣으면 되죠? 이분의 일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가 되겠습니다. 일 번에 넣어서, 어, 아니, 제, 죄송합니다. 이렇게 일 번과 이 번에다가 음, 같이 넣어서, 그렇죠? 이, 이 번, 일 번을 이 번에다 넣고 해서 음, 그래서 우리는 이것이 삼분의 이의 A 벡터 플러스 B 벡터. 음, 이해가 되셨나요? 네. 팔십오 번은 좀 한번 몇 번 풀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자, 마지막 문항이 되겠습니다. 오늘 좀, 좀 동영상이 좀 길죠? 팔십육 번 문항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정육각형 에이비씨디에프에 대해서 에이비 벡터가 A 벡터, 에이씨 벡터가 B 벡터라고 할 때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전형적인 벡터 문제입니다. 어, 학교 문제죠. 음. 자, 기역부터 보겠습니다. 자, 에이디 벡터를 묻고 있네요. 자, 에이디 벡터. 자, 에이디 벡터는 요 정육각형이 나오면 야, 이렇게 해서 대각선 이렇게 저준 게 좋습니다. 음, 그래서 요 가운데를 요 점을 O라고 두고 그러면은 제가 에이디는 에이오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기역은 에이디는 에이디 벡터는 에이오 벡터의 몇 배가 되죠? 두 배가 되죠. 근데 에이오는 비씨 벡터랑 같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비씨 벡터는 자, 비씨 벡터는 비씨 벡터를 구해보면 비씨는 지금 요 벡터입니다. 이 벡터. 자, 아는 길로 갑시다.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A 벡터 플러스 B 벡터죠. 맞죠? 음, 이게 지금 뭐냐면 에이오 벡터입니다. 음, 이것의 두 배니까. 따라서 우리는 에이디 벡터는 이것의 두 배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입니다. 아, 틀렸네요. 그렇죠? 틀렸습니다. 아. 자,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에이이 벡터입니다. 자, 에이이 벡터는 어떤 거죠? 에이이 벡터가 이거네요. 어, 요거. 자, 이번에는 에이디 벡터를 구했다는 가정하에서 이제 해야 됩니다. 에이디 벡터를 구했다고. 자, 어떻게 가면 될까요? 음? 음. 가장 좋은 것은 에이디까지 갔다가, 즉 에이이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서 키포인트는 에이이 벡터를 에이이 벡터를 뭘로 놓냐면 에이디 구했으니까 에이디 벡터 플러스 디이 벡터 하면은 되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에이디 벡터는 마이너스 이에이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고 디이 벡터는 아까 에이비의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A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 참이 되네요. 예, 맞습니다. 그 다음에 디귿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뭘 물었죠? 이번에는 C 벡터를 물었네요. 아, C 벡터입니다. C 벡터. 자, 요 벡터. 아, 이것은 이제 기역과 니은도 다 안다는 가정하에서 하면 되겠습니다. C는 아는 길로 가면은 어떻게 가면 될까요? 저 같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면 되겠죠. 즉 씨에이 벡터, 에이이 벡터. 에이이 아니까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키포인트가 C 벡터는 씨이 벡터는 씨에이 벡터 플러스 에이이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어, 그러면은 씨에이 벡터는 자, 씨에이 벡터는 아까 이제 마이너스 B 벡터가 되겠죠? 반대 방향이니까 플러스 그 다음에 에이이 벡터는 니은에서 구했죠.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플러스 이비 벡터다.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 벡터 플러스 B 벡터다. 예, 그래서 디귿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충분히 할 수 있겠습니까? 자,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